졸리와 친구들! Stop. <laughs> Mm-hmm <laughs> Bom! <gasps> 지금까지 뉴스 스토 thank <laughs> you 마트에서 스쿠터를 타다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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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러면 안 되는데. 어? 어? 응? 돌리와 타미는 경주를 하기로 했어요. 뭐하니? 응? 우리 어? 친구들이 꼬리가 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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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조니가 뒤를 따라갔어요. <laughs> 아니 이런. <laughs> 그래서 참 자랑스럽기도 하겠다. <laughs> 자니가 말했어요. <laughs> 한수 배우겠지? <laughs> 계획이 필요해요. 응? 봐 열쇠야. 콜리가 응. 말했어요. 응? 응? 소용 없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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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응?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응? 판다, 열쇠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줘. 저기 저기를 봐. 판다가 말했어요. 됐어, 잊어버려. 예. 돌리와 터미가 해방되었어요. 알아 나 아이고 잡았다 조니가 말했어요 아니 이런 어쩌지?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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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해진 걸 보세요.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알겠어. 이제는 하나도 재미없다고. 돌리와 판다는 아주 빠르게 가고 있었어요. 존니는큰 어? 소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어? 너네 스쿠터 나에게 줘존니가 말했어요 돌리와 판다는 속상했어요 더 시끄러워졌어요 응? 스케이트는 안 돼. 조니가 말했어요. 나에게 줘. 그리고 이건 뭐야? 조니에게 한수 가르쳐야겠는 걸 판다가 말했어요. 얼른, 얼른 뛰어! <웃음> <웃음> 아니, 이런 조니는 <laughs> 그들을 따라갔어요 고슴도치 자동차가 쫓아가기에 최고네요 조심! 응? 응? 고슴도치가 차에 기름 넣는 것을 깜빡했나 봐요. 응. 그렇죠. 경찰을 쫓아가는 게 장난이 아니죠. 어디 한번 도망가 볼까요? 판다가 말했어요. <목소리> 하지만 아니에요. 존이는 아주 얕게 자는 잠버릇이 있거든요. <목소리> <목소리> 뭐하니, 토미가 아이디어가 있네요. 상안좋 차오는 거 같아요. 우리가 친구들을 빨리 찾아야 해요. 혹시 더안 좋은 일이 생기기 전에 말이죠. 드디어 돌리와 친구들은 안전했답니다. Субтитры wow. Hey. <laughs> Ha <laughs> ん <laughs> <laughs> 돌리와 친구들은 보물찾기를 하러 나섰어요 보물이 바로 여기 있나봐요 음? 아니, 이런! 해골들이 지키고 있어요 이건 돼지 마녀의 요술이에요 어? 어? 계획이 필요해 도미가 말했어요 개구리는 해골들의 주위를 돌렸어요 먹혀들었네요. 새로운 계획이 필요해 판다가 말했지요 어? 돼지 마녀의 묘약 좋았어. 가 먼저 마셨어요. 어, 어 와날수 있게 되었어요. 에? 자 이제 타미 차례. <laughs> 타미는 아주 잽싸게 빨라졌어요. 음? 판단은 뭘 갖게 될까? 판단은 힘이 아주 세졌네요. 지키는 해골들 음. 하, 우리는 더 이상 무섭지 않아 타미가 말했어요 동굴 유령 음. 우리는 무찌를 수 있어 돌리가 말했지요 음. 아니, 해골들을 어떻게 무찔렀어? 돼지 마녀가 깜짝 놀라 물었어요. 기다려봐! 난 항상 마약을 대비하투다니! 있 헤헤헤헤 응? 헥? 판다가 잘 처리할 거예요. <놀람> 놀이는 정말 재밌어. 이런 판다가 너무 멀리 갔어요. 하지만 타미는 어디 갔죠? 타미가 사라졌어요. 자니 도와줘 타미가 사라졌어. 발자국을 따라가면 동굴이 나와. 자니가 말했어요. <놀람> 여기 안은 너무 무서운데. 하지만 우린 계속 나아가야 해. 타미를 찾아야만 한다고. 아니 이런 동굴 요령 유령? 요령이다. 뭐? 근데 탐이 였네요 재밌는데 탐이? 하지만 잔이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 덤불 속에 숨자. 돌리가 말했어요. 어디갔지? 잔이가 갸우뚱거렸어요. 아야. 뭐? 원숭이? <웃음> <웃음> <웃음>